예, 나무수국, 예, 높은 데서 가지를 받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나무수국의 품종 이름은 예, 나무수국이고, 어, 캔들라이트라고 합니다. 캔들라이트. 어, 캔들라이트는 흰색에서 핑크색으로 예, 물이 가을에 가면 들게 됩니다. 예, 이 나무수국은 내한성이 대단히 강해가지고 추운 곳에서 안심하고 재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지는, 전지는 지금 봄에 하시면 되는데, 왜 봄에 해야 되는가 하면 봄에 가지를 자르게 되면 자른 곳에서 가지가 새로운 가지가 나와서 그 가지 끝에 예, 꽃이 피게 됩니다. 이 꽃은 이제 여름부터 피기 시작해가지고 예, 가을까지 예, 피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앞으로 조경수 관상수로 어, 지금 현재는 작, 작지만은 여기 조금 더 굵어지게 되면 조경수 관상수로서도 상당히 이름이 예, 상당히 인기가 있을 품종이라 생각됩니다. 예, 캔들라이트, 쉽게 말해서 다른 거로 말한다면 조경수로 말한다 그러면 어, 한 일 미터 이십 정도에서 가지를 받아야 되는데, 요거는 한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에서 가지를 받았는데 지금 이제 이런 수국도 잘 없습니다. 이것도 네덜란드에서 바로 가져 들어온 겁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어, 이런 품종을 이렇게 예, 만들리라 생각됩니다. 예, 저들도 올해부터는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데, 요 전지는 안 했습니다. 예, 조금 이따 심어 놓고 요 가지를 잘라 가지고 자른 곳에서 가지가 새로 납니다. 그러면 새로운 가지에서 예, 꽃이 피게 되는데, 이것은 paniculata를 해서 이 하이드렌지아 수국 paniculata는 원추형의 꽃이 핀다는 얘기입니다. 원추형. 그러니까 꽃은 원추형의 꽃이 피는 것 같은 경우는 나무 수국하고 예, 떡갈잎 나무 수국이 예, 원추형의 꽃이 핍니다. 이 상보에 보시게 되면 이 하이드렌지아 paniculata 캔들라이트, 예, 여기 색깔이 흰색에서 예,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예, 요거는 이제 조금 있다가 밖에 나가서 어, 예, 저들 한울농원 주변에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네, 엔드리스섬머 Endless를 하면 끝없이 꽃이 피는 걸 이야기합니다. 여름에 여름에 꽃이 오랫동안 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Endless 저들이 지금 이제 가져온, 가져온 것은 어, Summer Love, 이 빨갛게 요 상보 붙은 게 있어요. Summer Love. 그 다음에 이게 Bloomstar, Bloomstar. 그리고 제일 끝에 요 세 개씩 있는 것이 예, Twist and Shout, Twist and Shout입니다. 예, 직접 전부 다, 다 제가 한 것은 아니지만은 예, 수입해 들어온 것을 어, 저들이 예, 예, 엔드리스섬머 계통이 다섯 가지인데, 예, 오리지널, 엔드리스섬머 오리지널, 그리고 Blushing Bride, Bloom Stroke, Summer Love, Twist and Shout의 다섯 가지인데, 예, 오늘은 저들은 세 가지만 했고 뭐 며칠 전에 두 가지를 새로 심었습니다. 어, Endless Summer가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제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 겨울철에 내한성이 강해 가지고 얼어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체로 이 겨울철에 날이 너무 추우면 이 위에 가지가 다 죽어서 어, 새로 나는 가지에서는 꽃이 안 피는데, 이 Endless Summer는 꽃이 잘 핍니다. 이 Endless Summer, 예, Summer Love, Summer Love입니다. 어, light는 햇빛이 비치는 곳, 반 그늘진 곳, 사이즈는 H, 높이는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 W, 폭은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색, 어, cold hardy는 영하 삼십사 도, 그리고 산성일 때는, 산성일 때는 칼라입니다. 칼라. 산성일 때는 조금 진한 붉은색, 그리고 알칼리성일 때는 빨간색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 reblooming 해서는 The one of a kind reblooming garden hydrangea that bloom spring to fall, 가을까지 after year after year, 매년 가을까지 꽃이 핀다는 얘기입니다. 예, Summer Love의 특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Endless Summer 시리즈의 이천십구 년에 만들어진 예, 신품종입니다. 토양 산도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기도 합니다. 예, 묵은 가지와 새 가지에서 모두 꽃이 피며 여름 내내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내한성은 보시는 대로 영하 삼십사 도.
그 다음에 이제 블룸스타, 블룸스타, 이 블룸스타는 요 내한성 영하 삼십 도, 내한성은 영하 삼십 도, 예, 키는 구십에서 백이십, 폭은 백이십에서 백오십. 이것도 산성일 때하고 알칼리성일 때 틀립니다. 예, 산성일 때는 푸른색의 꽃이, 잎이, 꽃이 나오고, 예, 알칼리성일 때는 이 빨간색이 나오는 겁니다. 예, 블룸스트로크도 영하 삼십 도고, 예, 토양 산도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묵은 가지와 또 새로 나는 핵가지도 같이 꽃이 핍니다. 그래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예, 산성을, 산성일 때는 새파란색, 파란 꽃, 알칼리성일 때는 예, 보라색 또는 붉은색 꽃이 핍니다. 다음에 Twist and Shout. 이것은 일반 원형 수국하고 다르게 엔드리스섬머 계통이지만은 산수국처럼, 산수국, 산수국처럼 이렇게 모자 씌워놓은 것처럼, 예, 안쪽에는 진짜 꽃이 있고 바깥에 이 양성화가 있는 것 같은 경우를 여기 이제 Twist and Shout인데, 아, 이것도, 아, 키는 구십에서 백오십, 폭도 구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풀 선이라는 건 아주 햇빛이 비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부분 햇빛이 비치는 곳, 이것도 이제 산성일 때와 알칼리성일 때에, 예, 상토에 흙의 야, 흙의 색깔이, 흙의 산도가 알칼리성일 때와 산성일 때의 색깔이 변하는 겁니다. 예, 초여름부터 가을까지 약 삼 개월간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그걸 reblooming이라고 합니다. Reblooming. 어, 스프링, 여름에서 가을까지, 여름에서 가을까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색깔이, 이 가지 색깔이 조금 더 다른 것에 비해서 좀 붉습니다. 그래, 요 세 가지 품종을 Twist and Shout, 블룸스타, 블룸스타, 썸머러버, 요 세 가지를 어 이제 저들 저 한울 정원에다가 곧 시간이 되면 준비해서 심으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이걸 가지고 이제 꽃이 겨울 잘 나는가 안 나는가, 꽃이 어떤 색으로 피는가 안 피는가, 여름철에 겨울철에 죽는가 안 죽는가, 그리고 저들도 맹 마찬가지로 이거 가지고 예, 번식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Twist and Shout. 엔드리스섬머 계통은 다섯 가지 있습니다. 추위에 가장 강한 정원용 수국을 해서 endless, 끝이 없이 피는 거랍니다. 엔드리스섬머, 여름 끝이, 여름, 여름에서 가을까지 끝이 없이 핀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를 전부 다, 다, 어, 엔드리스섬머 시리즈 수국은, 어, 이 년지, 묵은 지와, 묵은 가지와 새로 난 가지에서 꽃을 피울 수 있는 겁니다. 엔드리스섬머 오리지널이 제일 먼저 나왔고, 예, Twist and Shout, 그 다음에 Bloom Stroke, 예, Summer Love, 그리고 이제 Blushing Bride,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엔드리스섬머, 네, 세 가지 품종, 예, 소개해 드렸습니다.